동대문 완구거리에 왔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일단은 입구는 뭐 자파랑 같이 섞여 있어요. 우와, 완구들이 되게 많다, 그지?
이거 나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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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떤 거? 어, 어, 저거 나은이 거였지?
응.
어, 저 집에 있지? 음. 어, 뭐가 엄청 많다. 인형들 봐, 이거. <laughs> 웃겨? 웃겨? <laughs> 이거 사줘? <laughs> 음, 아가. 엄청 많지? 음. 와, 차들도 많고. 이건 뭐야? 이거 봐. 뭐야? 이거? 낚시? 낚시할 줄 알아? 해봐, 아빠 해볼게. 오. 이거 난이 가기 좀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응. 응. 아, 참, 이거 아직은 난이 가긴 좀 어렵다. 응.
랭크포 맞지?
응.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아, 이거 애들? 귀여워?
저것도 레고래.
<laughs> 귀여워? 음. 응? 음. 저거?
사장님, 얼음거 열쇠고리 없어요? 얼음거 열쇠고리. 저거 애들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뭔데? 이거 얼음, 이거 눈으로 만드는 건데? 모래 만들기 할 때 쓰는 건가?
아야.
그치? 눈, 눈, 눈사람 만들 때 쓰는 거다. 눈이 와야지 이걸 쓸 일이 있을 텐데.
아니 뭐 지갑 관심 있어? 아직 지갑을 쓸 나이가 아닌데? <laughs> 음, 음. 네. 와, 콩순이도 있네.
응,
와,
응.
와.
이거 시꺼고.
어, 씻고 꺼?
이거 시꺼고.
그치? 응?
삐삐삐.
음, 기차지? 음, 음, 기차.
이거 아주, 아주.
어, 눈사람이 있어요? 음, 음, 가자. 아, 산타 할아버지? 와, 여기가 중심인가 보다. 안 무서워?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아까도 전해가지고 사랑하는 집사님 그래.
응. 경찰차지? 이거, 이거 하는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찾으러 갈 거야?
에.
잠깐만, 레고 좀 보자.
어여.
레고 좀 보자.
어여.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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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응. 이거로 할까? 아니면은 이거 한 살 좀 많긴 한데. 두 살 많긴 하지, 너한테?
이거 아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야?
응.
뭐 갑자기 바뀌어 또?
이거.
갑자기? 아, 뭐가 좋... 아, 이게 너무 많다. 우와. 나, 나, 나니 미키 좋아하지? 이거 어때?
응.
미키마우스 좋아하잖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거, 그거 괜찮아?
응.
걔네도 있고.
아니면 이거 카. 자동차. 아, 뭐가 좋지? 아, 기차도 좋고, 이, 이걸로 해야겠다, 나 하나.
찌, 빼빼.
이 집에 빼. 이걸로 하자. 이거 괜찮다.
이거.
음. 이거 마음에 들어요?
에.
진짜?
에.
너 다 마음에 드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도? 아빠가 고른 건데 괜찮아?
에.
진짜?
에.
야, 그건 너무 커. 응, 그건 아직 너한테는 커. 뭐라고?
이거는 이거.
응, 그치. 집에 있는 거지?
에. 에.
뭐라고?
이거요.
이거야.
이거요.
그래, 그래, 그걸 해.
어.
응.
이거 비.
삐? 이게, 나 아니야, 삐 할 거야?
나는 비.
눌러야지. 됐다.
또.
별게 다 있네. 와.
어머.
무거워?
어.
올라가봐.
어머, 어머.
가자. 이 층에도 엄청나게 많대. 이 층에는 주주랑 뭐 있나봐. 야, 이거 아는 사람들이 많이 왔네. 엄청들 많이 들어오셨네, 여기.
이거, 이거.
아, 릴카? <laughs> 잠깐만.
이거다, 이거다.
응? 이거 볼 거야? 이거 얼마 안 갖고 고장날 것 같아. 홍순이는 없나?
응, 나가보자, 일로 와봐. 난 밖에 볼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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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 뭐야, 이게? 아이고, 그거 아직 난이하긴 일러. 아가 병원 세트에. 응. 이거 아가 목욕하는 거. 이거 양치. 아기, 아기 하마 양치. 잠깐만.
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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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요.
응? 응? 뭘 또요?
아가도.
아가 또?
네.
이게 더 비싼 거야.
어,
이게 낫지? 이거 다음에 하고, 아가는? 그렇지? 이걸로 하자.
어, 어.
이거 열차죠, 열차. 그지? 그치? 그렇게 해요.
이거, 이거,
대고 찍는 거야. 그렇지?
네.
다 했어요.
응?
아, 가격이 봐봐. 아가가 더 비싸. 아가가 더 싸. 응. 그만, 그만.
우와.
응. 응? 무슨 소리야?
어?
응? <laughs> 응?
이거 따다.
이거 지하철.
따다.
이건 뭐라고?
따다.
이건 뭐라고?
어, 누아 빠빼.
누워 버스?
어,
아,
어, 이거 나다.
음, 이거 지하철.
이거, 이거.
음, 음,
이거 누아 빠빼.
음.
이거 누아 빠빼.
누워 빠삐.
어, 아자 빠빼.
음.
아자 빠빼. 아자 빠빼. 아자 빠빼. 아자 빠빼. 아자 빠빼. 아유,
앞에 봐야지, 앞에 보고.
아빠.
뭐 보고. 아, 저거 레고? 장난감 아저씨가 있네요. 경찰 아저씨가.
난 엄마, 난 엄마.
엄마 잡으러 가자.
난 아.
집 나간 엄마 잡으러 가요.